나 알바 그만뒀어. 기숙사도 나가래. 장학금도 떨어졌고. 개천에서 용났단 소리. 나 왜 이렇게 듣기 싫지? 개천에서 용나면 누구한테 좋은 거야? 개천은 좋나? 형한테 좋을 건 또 뭐야? 나 사실 유학도 뽑혔다. 근데 그냥 안 가려고. 나 대신 오예림이가 가는 거 사실 진짜 진짜 싫은데 그냥 안 가려고. 나도 유학 가고 싶고 거지 같은 아르바이트 안 하고 싶고 별거 별거 그냥 막 다 하고 싶은데 그냥 안 하려고. 그냥 다 내 욕심이고 나만 이기적인 거니까. 자꾸 더 멀리 뛰고 싶은데 그럴수록 발목을 잡아. 아니, 죄책감이. 더 멀리 뛰고 싶을수록 죄책감이 발목을 잡아.